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어, 학생 중에 그 지난해에 있었던 어, 논리설계, 논리회로 설계 실습 그 기말고사 문제를 설명해 달라는 요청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그 문제들을 좀 어, 설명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자, 한번 볼게요. 천천히 첫 번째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이해보수 표현법을 사용하는 이해보수 표현법을 사용하는 음, n비트 데이터에서 최상위 비트의 가중치는 가중치 값은 얼마인가? 음, 어떻게 표현됐죠, 여러분? 여러분, 자, 여기 보시면, 자, 음, 예를 들어서 사 비트가 있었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 들어가는 건데, 요 자리, 요 자리수가 이제 이의 영승이고요. 여기가 이의 일승, 이의 이승, 그죠? 여기가 원래는 unsigned 같은 경우는 이의 삼승인데, 어, 이의 보수 같은 경우는 요 자리가 어떻게 된다고요? 마이너스가 들어간다고 했죠. 그죠? 그래서 지금 이 경우에는 어, 사 비트, 사 비트 데이터인데, 어, 그래서 사 비트 데이터, 사 비트 데이터의 최상위 비트가 갖고 있는 가중치는 이와 같죠. 그래서 만약에 n비트라고 하면, 데이터가 n비트라고 하면, 어, 이때 최상위 비트가 갖고 있는, 가, 갖는 가중치는 마이너스 이의 엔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이렇게 어, 표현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가중치 값은 뭐 마이너스 이 n 마이너스 일승 n 마이너스 일승. 또 이 꺽쇠 의미를 아시나요? 여기 이제 그 위첨자란 뜻인데, 이거 그냥 안 쓰, 안 쓰, 지우고 제가 그냥 위첨자로 쓰겠습니다. 알 투 오 네, 이거 어떻게 된 거죠? <laughs> 알 투 에프 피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겠죠? 답은 마이너스 이의 엔 마이너스 일승 이렇게 되겠습니다. 음, 빨간 그림으로 음수 표현 방법 중 현존하는 컴퓨터들이 컴퓨터의 대부분에서 사용되는 음수 표현 방법이 무엇이고 그 이유는 무엇인지 기술하라 라고 했잖아요. 이거는 뭐 이의 보수 표현법, 그죠? Two's complement. 영어로 쓰시고 싶은 분은 영어로 어, 쓰셔도 되고요. 이의 보수 표현법. 어, 이, 이유 두 가지. 이유 두 가지가 뭐죠, 여러분? 영이 하나, 하나다. 그리고 그리고 덧셈이 덧셈이 된다. 덧셈이 된다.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여기도 답을 만들어 봤습니다. 이의 보수 표현법. 그 다음에 이유는 영이 하나, 덧셈이 동작된다. 덧셈이 동작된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문제. 팔 비트로 표현된 마이너스 십오의 부호, 부, 십오의 부호 및 크기의 수표현은 무엇인가? 마이너스 요 십오를 부호 및 크기 방법으로, signed magnitude 방법으로 방법으로 표현했을 때 그 표현은 무엇인가? 뭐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음, 팔 비트래요. 팔 비트. 음, 그림판에 할까요? 팔 비트 마이너스 십오 지우고, 음, 팔 비트 마이너스 십오 그리고 sign magnitude 부호 절대값이죠. 부호 절대값 표현 방법. 그러면 일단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팔 비트를 채워야 되는데요. 여러분 십오를 먼저 생각하시면 되잖아요. 우리 그죠? 십오. 십오는 어떻게 될까요? 십오는 음, 이의 영승, 이의 일승, 이의 이승, 이의 삼승, 이의 사승. 이의 사승이 십육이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음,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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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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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이게 십오네요. 그죠? 십오.
볼까요? 일, 이, 사, 팔. 일, 이, 사, 팔. 더하면 십, 더하면 오, 합쳐서 십오가 되겠죠. 그죠? 네. 그래서 이게 십오가 맞고요. 요거를 부호 절대값이라고 했으니까 아유, 뭐, <laughs> 뭐 이의 보수도 아니고 쉽네요. 그러면 이거 요 부분 최상위 비트가 아이고 음 최상위 비트가 최상위 비트가 사인 비트잖아요. 이게 사인. 그죠? 그러니까 얘만 일로 바꿔주면 되겠죠. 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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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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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십오가 되겠죠. 부호 절대값 표현법에서요. 부호 절대값 표현법에서 이렇게 만들어지게 됩니다. 했고요. 답은 어떻게 됐었죠? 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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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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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렇게 됐었죠? 아, 팔 비트로 표현된 마이너스 삼십이의 이의 보수 표현, 이의 보수 표현은 얼마인가? 팔 비트로 표현된 마이너스 삼십이, 음, 팔 비트 마이너스 삼십이를 표현하래요. 근데 이의 보수 표현법으로, 이의 보수, 이의 보수로. 그러면 삼십이를 한번 써볼게요. 삼십이는 영, 아, 일, 이, 사, 팔, 십육, 삼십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비트 이렇게 되겠죠? 요게 사 비트씩 묶으면 팔 비트 됐죠? 요게 삼십이에요. 그죠? 일, 이, 사, 팔, 십육, 삼십이. 어, 이거를 이의 보수로 바꿔야 되니까 이의 보수 표현법을 사용해서 마이너스화 해야 되니까 어떻게 한다 그랬죠? 두 가지만 어, 알면 된다 그랬죠? 영은 일로, 영은 일로, 일은 영으로, 그죠? 영이니까 일, 일, 영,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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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그 다음에 뭐라고요? 더하기 일. 쫙 하면, 자, 올라가죠? 일, 올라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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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되고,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이게 마이너스 삼십이다. 자, 일, 세 개. 그리고 나머지 다섯 개가 영인 거예요. 자, 이게 우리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의 영승, 이의 일승, 이의 이승, 이의 삼승, 이의 사승, 이의 오승, 이의 육승, 이의 칠승인데 이게 마이너스로 했죠. 자, 그러면 요거는 요 부분에 대한 합만 가져오면 어, 마이너스 이의 칠승 더하기 이의 육승 더하기 이의 오승이잖아요. 요게 삼십이에요. 요게 육십사예요.
얘가 마이너스 백이십팔이겠죠. 그죠? 뭐 마이너스 백이십팔에서 구십육을 더하면 마이너스 삼십이가 된다는 거 여러분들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일 다섯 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자, 어, 오, 이제 씨모스 회로가 나왔네요. 다음 회로의 기능은 무엇인가 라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음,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이 회로를 좀 카피가 되나요? 이 그림판에 다 지우고 이거 복사가 안 되네요. 음, 그럼 제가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뭐, 음, 어려운 거 아닌데, 그래도. 음. 짜잔. 이렇게 됐죠? 이렇게 됐고, 이렇게, 이렇게. 그죠? 복사죠? 맞나요? 네, 맞습니다. 네. 얘가 A, 얘가 B. 그죠? 그렇죠? 네. 자, 그러면 이거 한번 넣어보면 되죠, 뭐. A가 A, B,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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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일, 영, 일, 일 때 영, 영이 들어가면, 영, 영이 들어가면 어떻게 되죠? 여기가 A가 영이면 여기가 켜지겠네요. 그죠? B도 켜지겠고, 그러면 출력은 이쪽에 연결되겠네요. 그죠? 영, 영일 때 일. 그죠? 그리고 이렇게 다음에 이번에는 일, 영, 영일 때 A가 영이고 A가 영이면 얘는 어, 어, A가 영이면 얘는 연결되지만 B는 여기 끊기죠. 일이니까 얘가 연결돼요. 그죠? B가 일이니까. 이게 엔모스잖아요. 엔모스. 엔모스는 입력이 일이면 연결된다고 했죠. 그라운드 값이 전파돼 나가겠죠. 영일 거예요. 대칭적이기 때문에 일, 영도 영일 거고 일, 일 때는 여기 다 끊기고 어, 일이니까 연결되고 일이니까 연결돼서 영 값이 다 나가겠죠. 이렇게. 그죠? 그래서 이런 회로를 의미하는 거거든요. 이게 뭘까요? 어, 노아 게이트인가요? 그죠? 이거를 오, 요거 오화하면 영, 일, 일, 일인데 이거의 not이니까, 그죠? 그래서 노아, 노아 게이트가 되겠습니다. 답은 노아 게이트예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진리표가 나타내는 최소화된 논리식을 유도해라. 진리표를 사용하래요. 음, 진리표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음, 이렇게 여덟 개니까 여러분들 어떻게 하면 될까요? 뭐, 뭐 카르노 맵을 그리면 되겠죠. 뭐 A, B, C 이런 형식으로, 그죠? 그래서 이렇게 짜잔 짠 짠 이렇게 나눠요. 간단하죠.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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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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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영, 일 이렇게 나누라고 했죠. 그죠? 그리고 음, 영, 영, 영은 일, 그 다음에 일, 육일 때 일, 일이고요. 그죠? 그리고 에이비가 영, 일일 때도 다 일인 거예요. 그죠? 영일 때도 일, 일. 그리고 어, 일, 영일 때도 다 일이네요. 일, 영일 때, 일, 영일 때. 일, 영일 때 여기, 여기가 아니라 여기여야 돼요. 그죠? 일, 일. 그죠? 그리고 어, 일, 일일 때는 에이비가 일, 일일 때는 어, C가 영일 때만 일이네요. 여기만 일이고 여기는 영이에요. 그죠? 이렇게 만들어진 음, 카르노 맵인데 어떻게 묶으면 좋을까요, 여러분? 어떻게 묶으면 좋을까요? 어떻게 할까요? 네. 일단 여기 여기가 어, 어떻게 묶으면 좋을까? 이렇게 하나 묶고요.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네 개 묶고요. 그 다음에 얘 남아있잖아요. 그죠? 얘 얘도 묶어야지. 가능하면 크게 이렇게 묶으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보라색은 보라색, 어, 보라색, 보라색 네모는 뭐고, 파란색 네모는 뭐고, 오렌지색은 뭐다 한번 뽑아 볼게요. 어, 주황색은 에, 그냥 C not이네요. 그죠? C not. C가 영이기만 하면 이제 일인 거예요. 그죠? 얘는 C not이에요. 파란색은 여기 파란색은 어, 어떻게 묶으면 좋을까요? 바뀌지 않는 거. B not이네요. 그죠? 이 파란색 네모에서 바뀌지 않는 거 C 바뀌죠? A 바뀌죠? 그죠? B not이 바뀌잖아요. B not. 그죠? 그 다음에 어, 오렌지. 오렌지는 어, 여기, 여기, 요 네 개.
네 개, 여기, 여기, 요 네 개인데요. 요 네 개. 여기서 바뀌지 않는 것은 A not이네요. 그죠? A not, A not. 그래서, 어, 다 뭐를 더하면 되겠죠. 피한 함수가 되, 되, 되네요. 그래서 여기는 어, A not, A not, or B not, or C not 이렇게 표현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보시고 혹시 제가 오류가 있다거나 이 제 풀이에 오류가 있다면 빨리빨리 알려주시면 업데이트 할게요. 어, 요거 칠 번 문제. A는, 아, Y는 A 플러스 A not B를 부울대수 정리를 이용해서 간략히 해라 라고 하는데, 음, 요거는 뭐 Y는, Y는 A or A not B. 이거 부울대수 중에서 요렇게, 요렇게 하는 거 있죠. A 더하기 A not 그리고 A or B. 그죠? 요거는 뭐죠? 일이죠. 일, A or B, A or B가 되겠죠. 어, 어렵지 않아요. 요거예요. 그죠? A와 B가 되겠습니다. 어, 팔 번. 다음 회로가 의미하는 부울식은 무엇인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음, 이런 식. 자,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음, 이거 지금 이 판덱에다가 제가 그림을 그렸는데 이게 카피를 해서 그리면 좋은데 이거를 제가 피피티에다가 잠깐만 이제 카피해서 설명을 위해서 여기 좀 카피가 가능한 가져와서 설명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돼 있어요. 그죠? 짜잔, 이렇게. 어, 여기 쓰기가, 어, 여기 쓰기가 없나요? 어, 펜 여기 나왔어요. 펜, 펜, 펜. 색은 검은색으로 해서, 검은색으로 해서, 자, 볼게요. 음, 이제 A 하고 C, E, D 요 세 개를 입력받잖아요. 그죠? 이 C, A, C, D에서 값이 바뀌는 거예요. Y 값이. 그죠? 그러면 일단 A가 영, 여기 여덟, 여덟 가지가 있을 거 아닙니까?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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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영, 일, 영, 영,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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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영, 일, 영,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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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일, 일, 일 이렇게 나오죠? 자, 이렇게 예쁘게 테이블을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그죠? 그리고 이제 y 값이 어떻게 계산되는가 보시면, 잘 보시면 a가 일이면, a가 일이면, a가 일이면 무조건 어, 일이에요. 일. 일, 요게 일이고 이게 그라운드니까 영이잖아요. 그죠? A가 일이면 무조건 일인 거예요. A가 일이면 C, D 볼 필요도 없이 얘는 무조건 일인 거예요. 이렇게. 그죠? 그리고 어, A가 영일 때, A가 영이면 이제 여기서 들어오는 값이 나가게 되는데, 그죠? 이렇게 들어오는데, A가 영일 때, 보시면, 어, 씨디가, A가 영일 때 씨디가 영일이거나 일영이면 얘는 값이 무조건 영인 거예요. 그죠? 그리고 영영이나 씨디가 영영이거나 일일이면 일이 되는 거예요. 그죠? 일. 그래서 일, 영, 영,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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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얘와 같은 truth table을 갖는 함수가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부울식이 만들어졌는데 어떻게 돼요? 요거를 부울식으로 보면 어떻게 될까요? y는 a가 일이면 무조건 a야. 그죠? or a가 영일 때, a가 영일 때는 어떻게 되죠? 아, C와 D가 같거나 또는 C와 not, D not 이렇게 표현이 될 거예요. 그죠? 그죠? 근데 보시면 요, 요런 부분들이 굳이 필요가 없어요. A가 일이면 무조건 일이고 어, 씨디가 자, 요거를 제가 그러면 어, 칼로 맵으로 한번 더 그려보는 게 더 명확, 제일 명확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지우고 이렇게 그리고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그림을 이렇게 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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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그래서 어, 이번엔 A, C, D로 해볼게요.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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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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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영, 일. A가 일이면 무조건 일이었다. 그리고 A가 영이면 얘하고 얘만 일이고 나머지는 영이었죠. 이거를 어떻게 묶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묶으냐면 이렇게 하나 묶을 수 있겠죠. 이렇게 하나 묶고 그 다음에 이렇게 묶고 이렇게 묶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요거는 그냥 A예요. 그죠? Or 요, 요거는 뭐죠? 요거 요거는 음, 바뀌지 않는 거 바뀌지 않는 거 뭐죠? Not C and D not. 그죠? 음, 얘는 어떻게 될까요? 뭐 C, D네요. 그죠? 이렇게 묶였으니까 답은 C and D or not C and D not 이렇게 되겠죠. 이게 정답이 되겠죠. 그래서 답은 이 번 A or C and D or C not D not 이렇게 표현이 될 겁니다. 아, 지금 자, 구 번 한번 볼까요? 출력이 현재 상태와 입력에 의해서 결정되는 에프엠을 무엇이라고 부르는가? 우리 에프에프엠, 에프에스엠 배운 거 두 가지잖아요. Mealy machine하고 Moore machine 두 가지밖에 없는데 일단 이 두 가지를 일단 기억하고 계셔야 됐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어, 출력이 출력이 어, 저 쉬운 거는 이제 상태에 의해서만 결정되는 거를 이제 무어라고 했었죠. 근데 이 경우에는 출력이 현재 상태하고 입력하기에 의해서 결정되니까 답은 뭘까요? Mealy machine이죠. Mealy Mealy machine. 이거는 Mealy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자, 여기까지 일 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부터, 이 부는 또 넘어갈게요.